미국에 있는 어떤 자매님이 목사님 얼마 전에 자기 교회에 웃지 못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무슨 일이냐. 한국에서 여자 목사가 완전 방언 목회를 하는 그런 여자 목사가 신학교까지 운영하는 여자가 그 <clears throat> 신학교 무슨 학교? 방언 신학교인 거예요. 방언 신학교. 그래가지고 6명을 학생들 데리고 방언 은사가 제대로 터지는데 6명을 데리고 미국으로 집회를 왔는데 자기 교회 목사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미국 와 있는데 당신 교회 집회를 해줄까 묻더래요. 그런데 담임 목사가 뭐 좋지. 금요일, 토요일, 3일, 주일까지 이틀 사흘 동안 하자. 그래서 이제 사흘 동안 한 집회를 시작했는데 첫날은 이론, 은사에 대한 이론을 쭉 이야기 전개하더니 이튿날은 바로 실천적으로 보여준다면서 데리고 온 학생 앞으로 딱 6명 불러가지고 러시아 앞으로 하니까요. 러시아 방언이 쫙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앞으로 하니까요. 중국 방언이 나와. 프랑스 앞으로 하니까 프랑스 방언이 쫙 나오는 거예요. 6명 다. 그까지 하고 말았으면은 정말 신비감에 아주 사람들이 막 방언을 사모했었는데 미국 앞으로 했어요. 그 영어가 나오는 거죠. 영어 방언이. 그래서 진짜 외국어로 영어를 하는데 그 성도가 한 50명 되는데 영어를 그런 대로 알아듣는 사람은 5명밖에 없대. 그게 미국 가서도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 많다는 거야. 나머지가 무슨 말 가만히 뭐 넋을 바라고 있거나 그 5명 영어 알아듣는 사람이 처음에 웃다가 나중에 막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거야. 미국에서 제일 욕 잘하는 사람도 그 정도 욕하기 어려울 정도 음담 패설과 천하의 악담을 품은 겁니다. 바로 중단시켜가지고 집회 중단으로 쫓아버렸어요. 그래서 여자 목사가 쫓겨가면서 하는 소리가 남자 새끼가 가진 거는 부활 도적밖에 없습니다. 진정. 그러면서 쫓겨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여자 모 목사라고 해가지고 이거 알고 싶어 궁금해서 죽겠어요. 그래서 그 누군지 좀 실명을 알려줄 수 없느냐. 내가 딴 데 말 안 하겠다 했더니 몇 번 그 망설이다가 목사님 이름을 말 안 하실 줄 알고 알려드린다고. 그래 이름을 보내왔어요. 참 <clears throat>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사진도 봤고 뭐 인터넷 찾으면 다 나오는 꽤 활동을 많이 하는 여자예요. 그리고 방언하는 그 6명도 영어를 하면서도 무슨 소리 뭐나 그 여기 와서 안 하지. 또 방언신학교 그 학장이라는 여자 목사도 영어를 못 알아듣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짓 하지 그래.